저 구석지에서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막 그림 그리고 막 글 쓰고 막 이런 조용한 학생이었어요. 그냥 떠나자, 떠나보자 이렇게 하면 누구에게나 탐험의 욕구는 있는 거니까. 왜 오셨냐고 물어, 대부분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남극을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게 사실 오로라를 보고 싶었어요.
오로라는 북극 아닌가요?
아니요, 남, 남극도 있, 있, 있지 않나요?
있어요?
있, 어, 남극도.
어, 음.
아, 저 오로라 보러 왔어요. 그러면 막 웃으시더라고요. 아, 여기 지금 백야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해가 안 져요.
삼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아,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두음 법칙 써서 나는 음, 온몸을 바쳐서 다시 살아가리라?
라, 온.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도에 그 아라온을 통해서 남극에 다녀왔고, 현재는 지금 아산병원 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민선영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남극을 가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월동을 하는 방법이 있고, 요새 이제 케이루트라 그래가지고 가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이제 그쪽에 물자를 조달해야 되니까 북극의 여름, 남극의 여름, 그래서 그, 그쪽에 이제 물자를 조달하고, 거기서 또 이제 바다 쪽에서 연구하는 게 있어서 그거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배가 아라온입니다. 여자로 탄 건 제가 처음입니다. 여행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기는 하는데, 그 아라, 그 남극에 선의를 뽑는다는 그 공고가 난 적이 있는데, 그 공고를 저한테 그냥 장난으로 보내줬어요. 이런 게 있다, 한번 가볼래 했는데, 아, 제가 덜컥 지원을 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제 인생의 첫 탐험이었을 수 있고요. 그게 이제 계기가 돼서 요새는 이제 그런 기회가 있다 그러면 시도해 보려고 하고 많이 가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여름 이렇게 칠, 팔, 구 이렇게 해서는 북극을 가요. 그래서 거기는 칠월, 팔월, 구월에서 이, 삼 개월 정도를 가고요. 남극은 십일월, 십이월 달에 들어가서 사, 오월 달에 나오니까 짧게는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를 타게 됩니다.
배 생활이 쉽지가 않은데, 아, 어, 안 힘드셨어요?
어, 그렇죠. 배 생활이 쉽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배멀미를 하는 사람은 저는 좀 비추를 하고요. 극으로 들어가는 지역의 바다가 굉장히 험해요. 그래서 제게 삼 대 험한 지역이 다 극으로 가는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 저는 이제 뉴질랜드 쪽에서 갔는데 일주일 정도는 정말 거센 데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같이 타셨던 연구원 선생님들이 대부분 이렇게 배멀미가 심하신 분들이 엄청 고생하셨거든요. 제가 그때 앞에 있던 의사 선생님이 이제 갑자기 그만두는 바람에 급하게 뽑혀가지고 하고 이 주 만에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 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급하게 교육받고 남극에 대한 인포메이션은 없이 들어갔었는데 전 추운 줄 알고 되게 옷도 두꺼운 옷을 입고 갔는데 남극의 여름은 우리나라 초, 초겨울 날씨 정도? 그러니까 춥지는 않아요. 지금 이 차림으로도 약간 버틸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이게 처음 하는 어쨌든 모험이었잖아요. 그래서 되게 떨리기도 하고 안 믿기기도 하고 약간 두려움 반, 설레임 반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에서 출발을 했는데 정말 험난했어요. 이렇게 출렁출렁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평평해지면서 제일 처음에 빙하를 봤을 때, 지금 보면은 아, 정말 조그만 유빙이라고 쳐다도 안 볼 텐데 그 당시에는 너무 그게 신기한 거예요. 아, 내가 드디어, 어, 남, 어, 내가 드디어 남극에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저는 남극에 갔을 때보다 그 유빙을 봤을 때가 제일 그 실감을 했었던 것 같고 제일 설레었었던 것 같아요.
장보고기지 가면 내리시는 거예요?
원래는 안 내려야 되는데 배 안에 어떤 분이 약이 필요한데 그 약이 배 안에 없었어요. 그래서 장보고기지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약이 있다 그래가지고 약을 가지러 이제 내리는데 배가 크기 때문에 연안까지 갈 수가 없어서 바지선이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헬기로. 그때 그 기, 기장님이 이탈리아 기장님이셨는데 처음 탔다고 그 주변을 또 한 바퀴 이렇게 순회를 해주셨었어요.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그때 땅을 못 밟게 되어 있었어요. 지금 이제 좀 걱정했었던 게 아무래도 여자고, 그다음에 이제 배를 타는 거는 기본적인 개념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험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다음에 배를 타시는 분들도 좀 남자분들이 우선 많고 조금 험하지 않을까 해서 걱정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저희 아버님이 배를 타셨던 분이셔가지고 좀 가족들이 그런 건 좀 잘 이해해 주셨고 생각보다 힘들지 않을 거다라고 이해를 해 주셨고 그 과학자님들한테 지금 배운 것도 되게 많아요. 제가 그쪽 분야를 잘 모르는데 어떤 일들을 하는지를 알게 됐고 돌아와서 이제 극지의학회를 하면서 아, 그런 일을 하게 되면 아, 의학적으로 어떤 부분을 supporting 해주는 게 좋을까를 조금 더 고민할 수 있는 좀 배양이 됐었던 것 같아서 그때 그렇게 물어본 게 잘한, 잘한 일이구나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어릴 때 꿈은 작가였어요. <laughs> 네, 네, 글 쓰는 작가? 약간 예술계통을 하고 싶었는데 처음에 의대 다니고 인턴하고 이럴 때는 사실 좀 철도 없었고 의사에 대한 그런 사명감? 뭔가 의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는 사실 개념 없이 그냥 일이니까 했었던 것 같은데 환자들을 많이 보다가 보니까 아, 어떤 의사가 돼야 되겠다, 의사라는 게 어떤 거란 걸 조금 더 많이 요새는 오히려 요새 더 많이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생명이 위험하다거나 크게 다친 분이 있으면 배를 회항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이제 결정해야 되는 게 의사거든요. 의사가 이 정도면 회항해야 된다 그러면 무조건 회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그런 정도의 큰 그거는 없었는데 저 때는 약간 이게 갈비뼈 골절, 다리뼈 골절, 그다음에 심한 독감 환자가 한 명 있었고, 이제 그 정도였지 아주 이렇게 위독한 환자는 없었던 게 지금 생각하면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은근히 이렇게 치통 환자들도 많았고 위장통 환자들, 그런 환자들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중에 통계를 보니까 통계적으로도 그런 환자분들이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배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 이제 균형을 잡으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허리 삐끗 이렇게 근육통인 분들이 굉장히 많고, 기구를 들고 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다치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다시 들어간다 그러면 좀 정형외과적인 부분을 많이 공부하고 재활의과적인 부분을 좀 공부하고 들어가고 싶어요. 네, 남자 여자의 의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여자여도 충분히 가능하고, 제 뒤로 가신 분은 몇 번을 가셨어요. 근데 여자라서 불편한 건 전혀 없어서 어, 여자라서 안 돼 이런 생각을 굳이 하고 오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장기간 탄 거는 처음이었죠. 잠깐 유람선을 탄 건 있지만, 네.
배 생활도 쉽진 않을 텐데.
기숙사 사는 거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이제 이제 배 바깥을 못 나가니까. 근데 거기 안에 막 탁구장도 있고 사우나실도 있고, 생각, 그다음에 이제 거기 밖에를 나가면은 남극이잖아요. 근데 거기 이제 사망사님이 굉장히 커피를 잘 내리셨어요. 그래서 커피 들고 나가서 그 카페에서 카, 어, 커피 마시는 것처럼 그 시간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 시간 생각하면 되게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다시 가라 그러면 가고 싶어요?
어, 예. 저는 어, 이제 대신 지금 병원을 그만둬야 되니까 그럴 수는 없는데 기회만 있으면 좀 다시 가보고 싶어요.
아니요.
저는 월동도 해보고 싶어요. 사실 월동도 한번 제의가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제가 또 못 갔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되게 웃긴데 제가 남극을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게 사실 오로라를 보고 싶었어요. 아, 남극도 있, 있, 있지 않나요?
있어요?
있, 어, 남극도 월동을 하게 되면 볼 수 있어요.
어, 음, 오로라는 북극 아닌가요?
아니요, 남극 지방엔 다 있어요. 근데 저를 갔더니 다들 그렇게 질문을 하시는 게 여자가 온 게 처음이고, 그래서 왜 오셨냐고 물어, 대부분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첫 번째, 아, 저 오로라 보러 왔어요.
음.
그러면 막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지금 백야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해가 안 져요. 기회가 있다 그러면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해요. 근데 거기서 수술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조금 이제 겁이 나기는 하는데 어, 경험을 해보고 싶기는 해요. 대부분 대단하다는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어땠는지 이제 물어보는 거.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가고 싶어 하는데 이게 여건이 안 되니까 못 가는 경우들이 많아서 혹시 가게 되면 제가 적극 추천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했죠.
누구에게나 탐험의 욕구는 있는 거니까. 음, 조용하고 어두운 학생. <laughs> 저 구석지에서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막 그림 그리고 막 글 쓰고 막 이런 조용한 학생이었어요.
그러면 나
남극을 갔을 때가 사실 제가 인생이 좀 힘들 때였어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고 의사로서의 터닝 포인트였고 딱 그 시기에 남극을 간 거였어요. 아니, 어떤 의사가 되어야 되는지도 막막한 시기였고 딱 이제 주저앉아 있을 때 사실 이제 그래서 친구가 사실 그걸 보낸 것도 있었고 그래서 그냥 아 그냥 떠나자 떠나보자 이렇게 하면서 약간 일탈이기도 했고 회피이기도 했어요. 그 당시 그 현실을 벗어나고 싶은, 그 다녀와서 이제, 이제 어떤 의사가 되는지도 다시 한번 하면서 많이 많이 자란 성숙한 의사가 된 것 같아요. 아직도 더 자라야 되겠지만 그, 그래서 그 당시 그 경험이 저는 되게 소중했, 소중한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다시 돌아가고 싶은 <laughs> 터닝 포인트. 네.
다시 돌아가고 싶으세요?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남극을 가게 된 거는 제 개인적인 이유라든지 이런 것 때문이었고, 남극에서 되게 좋았던 경험을 제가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된 거는 이분들 덕이 큰 것 같고요. 그 요새 하고 있는 게 학생들을 만나가지고 남극에 갔던 얘기, 여러분도 도전해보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야든지 간에 새로운 곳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설레이는 것과 두려움이 있으면 저는 항상 두려운 편이었어요. 근데 그걸 한번 깨고 설레임으로 가니까 또 다른 세상이, 너무 멋진 세상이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마지막 멘트는 그거였어요. 새로운 설레임과 두려움 문이 열렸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열고 날아, 나아가 보라고. 의사를 키우는 건 결국 환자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저를 이렇게 키운 건 결국 환자고, 의사를 더 잘하게 하고 치료하는 게 환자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를 힘들게 하는 것도 환자지만 반대로 저를 다시 힘이 나게 하는 것도 환자고, 좋은 의사가 되고 싶은 생각이 많이 있죠. 이 좋은 의사가 뭔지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지금 대답할 자신은 없고요. 그걸 계속 찾아가면서 그걸 환자분과 함께 제 인생에도 계속 후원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저거 생각지도 않은 질문들을 자꾸 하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여기서 숙제를 되게 많이 얻어가는 기분이에요. <laughs> 저는 그냥 재미있고 따뜻한 삶을 살고 싶어요. 제 개인적인 인생은 재밌었으면 좋겠고, 제가 다른 사람을, 어쨌든 저는 의사로서 다른 사람을 만나야 될 때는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세부적인 건 항상 날마다 날마다 찾아가야 되는 거고요. 음.